안녕하세요. 예쁜옷맘TV입니다. 오늘은 민소매 옷을 못 입고 죽을 것 같아서 제가 팔뚝이 매우 뚱뚱하거든요. 민소매 원피스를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만큼 옷을 하나 만들자고 패턴을 그리는 건 좀 귀찮아서요. 근데 소매를 안 달면 이 겨드랑이 부분이 너무 헐렁거려가지고 계속 이렇게 퍼지지 않고 이렇게 했어요. 갑자기. 그리고 어깨는 살짝 줄이기로 했습니다. 이 레이스를 붙여줄 거거든요. 앞판, 뒷판 재단을 마쳤습니다. 뒷판은 지퍼를 달 예정입니다. 콘실 지퍼를 달 예정입니다. 여기다 호주머니를 달 거고요. 이 그림하고 이 그림하고 똑같이 잘랐거든요. 뒤쪽 암홀 2장, 앞쪽 암홀 2장, 앞안단, 뒤안단 전부 심지 붙였습니다. 호주머니 레이스를 붙일 거고 콘실 지퍼도 뒷판인데요. 이렇게 다려줬고요. 여기 심지 붙여줬고요. 아니 여기 테이프 붙여줬고요. 여기 다려줬고요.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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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심지 테이프 붙여줬습니다. 앞판도 앞 네크라인, 어깨선, 그리고 호주머니가 들어갈 자리 테이프를 붙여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호주머니가 완성됐어요. 콘실 지퍼를 달기 전에 먼저 밑부분을 박아줘요. 이렇게 왼오른발로 노루. 지퍼가 붙어질 방향으로 맞춰서 쪽을 다 붙였으면 쫙 펴서 이렇게 쫙 펴요. 이렇게 이거 누르고 있는 거고요. 스티치핀을 꽂아놔요. 그 다음에는 여기를 여기서 이 자리부터 붙이는 거죠. 이만큼을 안 붙인 거예요. 그래서 박아줬어요. 이렇게 콘실 지퍼를 달았습니다. 앞판은 호주머니를 달았습니다. 그래서 옆선을 텄습니다. 호주머니 가로로 박아줬습니다. 이제 네크라인을 다 연결해 보겠습니다. 연결하고 난 다음에 이 끝을 모두 오버룩 해주겠습니다. 네크라인에다가 달아보고 싶으니까 한번 달아보려고요. 이따가 콘실 지퍼가 완성된 자리가 여기거든요. 여기다 쭉 이렇게 레이스를 달아두고 그 위에다 안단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박아주면 이렇게 됩니다. 오, 이렇게 붙었습니다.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잘 뒤집어지라고 여기 가위집을 내주고 있습니다. 안감은 짧게, 겉감은 길게 잡아서 여기를 확 박습니다. 네, 여기까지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확 끝까지 박아요.
끝까지 안쪽에 붙었죠? 이렇게 박으면 돼요. 이렇게 자기 짝을 잘 찾아서 여기다 이렇게 붙이겠습니다. 그리고 가위집을 내주고 뒤집어서 한번 박으면 끝납니다. 이걸 붙여서 여기 안단을 붙이다가 안 맞아가지고 혼났습니다. 여기 저기 소매 안단을 붙이다가. 그래서 여러분에게는 혹시 하신다면 따로따로 붙이면서 융통성 있게 하시기를 권합니다. 그래서 다 뜯었습니다. 이렇게. 아무튼 다시 해보겠습니다. 근데 따로따로 붙여가지고 박아보겠습니다. 목이 너무 쪼였고요. 저게 팔뚝이 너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다 뜯었습니다. 네크라인을 어떻게 자를 생각했는데요. 프릴 느낌이 나는 소매를 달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네크라인이 평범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네크라인을 똑같이 잘랐어요. 안단도 그렸죠. 지금 옆에 있는 저 다른 원피스에 있는데 다른 원피스 네크라인 부분에 심지하고 테이프를 안 붙였더니 네크라인 부분이 엉망이 됐어요. 먼저 conceal 지퍼를 달았습니다. 네크라인에다가 안단을 붙이고요. 그리고 난 뒤에 지금 손으로 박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도 살짝 이가 뽕이 쫙 들어가게 올라가는 겁니다. 소매를 이렇게 다 만들었습니다. 이 부분을 5mm 땀으로 박아가지고 주름을 잡았어요. 시치핀으로 여기서부터 또 저것도 다 박고 오겠습니다. 여기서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름을 안 줬죠? 이 위에서 주름을 집중적으로 줘가지고 끝처리는 어떻게 했냐면 바이어스로 감싸서 아쉬움이 아예 없는 건 아니죠. 옷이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예쁘게 옷이 완성되었습니다. 어떻게 찍어도 내 눈으로 보는 것보다 더 안 이쁘게 찍히는 것 같아요. 뒷모습입니다. 예쁜 옷맘TV입니다. 다음에 더 예쁜 옷으로 찾아뵙겠습니다.